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를 위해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팔월 무더위도 이제 정점을 찍은 것 같고요. 시원한 가을이 우리 앞에 보입니다. 새 힘들을 얻으시고 또 주님 앞에 은총을 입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문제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주님을 힐난하고 문제를 삼고 할 때 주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지요. 그러니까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일을 멈추시고 그 다음엔 아무 일도 안 하시고 저 구만리 장천에 계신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오늘도 계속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나도 아버지를 따라서 일을 한다 하는 말씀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뭐가 있을까요? 어, 이사야 사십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기고 다른 신을 많이 이렇게 불러들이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신이 아닌 그런 존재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외치는 분이에요. 알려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우리에게 설명까지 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자, 분명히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태초에는 천지를 창조하셨지만 지금은 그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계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말씀하고 계시다 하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죄인을 불러 구원하시는 일을 지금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넷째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런 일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에 내게 부족함이 없겠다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뿐 아니라 까마귀 새끼조차도 그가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헐떡일 때 그를 위해서 먹을 걸 준비하신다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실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시다.
또한 악인이나 교만한 자를 심판하시는 일을 하나님은 꾸준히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교만할 때 우리 보고 하시는 말씀이 네가 이 땅에 있는 모든 교만한 자들을 찾아내서 그들의 얼굴을 진흙에 처박아 봐라. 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은 그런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교만한 자, 악한 자들을 찾아내서 심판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다. 또 기도를 들어주시는 일을 하나님은 하세요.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서 응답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다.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일도 하세요. 어, 우리가 때로는 지치고 피곤하고 어, 답답해서 하나님이 나의 사정을 안 돌봐주시는구나, 이렇게 스스로 탄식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가오셔서 어찌하여 내 사정을 돌보지 않는다고 말하냐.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시고 어, 지금이라도 내가 여호와를 앙망하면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얻겠다고 그렇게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자, 이런 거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인데 그가 하시는 또 다른 일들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일곱 가지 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 네 가지를 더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첫째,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는 일을 하세요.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 상반절을 보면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분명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구별하시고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또 시편 백삼 편 오 절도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젊음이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꿈은 어떻게 될까요? 어, 이 세상은요, 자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런 식으로 세뇌를 해요. 어, 이번 올림픽 기간 중에도 보니까 빠지지 않고 늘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런 사상이에요. 어, 여러분들이 무슨 꿈을 꾸든지 그 꿈은 이루어진다는 거죠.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꿈은 헛된 꿈이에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사람이 땀을 흘리면서 집을 짓느라고 못질을 하고 시멘트를 바르고 지붕을 씌우고 애쓰고 하죠. 그래봤자 하나님이 함께 세워주지 아니하시면 그 집은 바람에 날려가기도 해요. 토네이도에 집이 몇십 채씩 사라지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 같은 캘리포니아의 산불로 인해서 많은 집들이, 고가주택들이 다 잿더미가 되고 말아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꿈은 헛된 꿈이고 바닷가 모래 백사장에 새겨놓은 것처럼 파도가 한번 치면은 세상에 환난이 다가오면 그 꿈은 그냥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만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의 소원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참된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 꿈을 인정하시고 우리와 더불어 그 일을 이뤄나가실 때 그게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자, 둘째로 모든 좋은 약속을 이루시는 일을 하고 계세요. 열왕기상 팔 장 오십육 절 하반절을 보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헌당할 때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서 백성들을 향해서 외쳤던 내용이에요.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백성들을 향해서 공개적으로 이 말씀을 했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즉 율법에 기록한 그 좋은 모든 약속을 이루지 않은 상태에서 솔로몬이 이 이야기를 했다면 얼마나 웃음꼴이 되지 않겠습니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율법에 기록된 그 복된 약속들을 다 이루고 나서 하나님의 성전이 완공이 됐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담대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생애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책에, 율법 말씀에 또는 성경책에 기록한 모든 그 아름다운 약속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면은 반드시 그 약속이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약속들이 있길래 그럽니까? 여러분들 딴 데도 많은 좋은 약속이 있지만 집중적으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 그 좋은 약속들이 모아 있는 곳이에요. 자, 보세요. 일 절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자, 보세요. 삼가 듣고 그리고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걸 한 단어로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청종하면, 듣고 지키면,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너를, 즉 이스라엘 백성을, 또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높여주셔서 정말 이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나라가 점점 잘 돼서 세계에서 추앙받고 인정받고 환영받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 하는 거예요. 또 머리 되고 꼬리 되지 않게 하시고 위에만 있고 아래 내려가지 않게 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아름다운 약속 아닙니까? 또 너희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오늘날 세계 경제 강국이라고 하는 미국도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사거리마다 홈리스, 집 없는 분들이 팻말을 들고 도와달라고, 그래서 창문을 열고 일 달러도 주고 오 달러도 주고 그런 모습이 많이 보여요. 또 시내 중심에 가보면은 노숙자들이 앉아서 구걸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가 청종하고 그렇게 실천하면은 우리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이 되고 우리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노숙자가 없고 사회가 아름답게 조화롭게 잘 굴러가고 이렇게 되겠다는 거예요. 또 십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분명한 하나님의 조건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삼가 듣고 지켜 행할 때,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을 때, 하나님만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치신 말씀만 따르고 이렇게 살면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약속들이 다 우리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모든 복이 우리를 따라와서 우리에게 미치겠다 그랬어요. 복을 찾아서 어디로 가고 해야 복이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살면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한 모든 복들이 다 임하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세 번째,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누구를 지키신다고요? 심지가 견고한 자를 지키시겠다 그랬어요. 심지가 견고한 자는 불안과 초조에 떠는 자가 아닙니다. 아무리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앞에 닥쳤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그 굳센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런 자들.
예를 들면 다윗이 있습니다. 다니엘, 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있어요. 다윗은요, 사울 왕에게 쫓겨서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그 동굴 안에서 사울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 위기에서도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이렇게 기록하면서 위기 상황이 올수록 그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찬양하겠다고 그렇게 굳은 마음을 가졌어요. 그래서 다윗을 우리가 다른 말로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심지가 견고한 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어땠습니까? 이 한 달 동안 왕 외에 다른 누구에게 어떤 신에게라도 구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넣는다. 그 조서에 왕이 이미 도장을 찍었고 변할 수 없는 그런 조서가 되었고, 그런 상황인데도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기로 작정한 그 작정을 변함없이 그대로 실천했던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의 세 친구는 어땠습니까? 우상을 세워놓고 그 앞에 절하지 않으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주 뜨겁게 달궈놓은 풀무불이 그들 앞에 있었고 왕이 마지막 기회를 줍니다. 이제라도 마음을 바꾸고 절하면 살려준다. 그러나 이 세 친구들은요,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겁니다. 왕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왕의 우상에 절하고 왕의 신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이들뿐 아니지요. 많은 심지가 견고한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불안과 초조에 떨거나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물러가는 자가 되지 않으시기 바래요. 자, 그런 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지키신대요. 지키시는데 불안 속에서 겨우 목숨을 건지도록 지키시는 게 아니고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저 히브리어에서 우리말도 그렇습니다만은 두 번 반복해서 같은 단어가 나올 땐 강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반드시 평강을 주시겠대요. 그러니까 두려워 떨 이유가 없도록 그 하나님께서 모든 환경을 다 정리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전쟁에서 죽고 다윗은 왕으로 세우지 않습니까? 그러고 나니 평강하고 평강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사자굴 앞에서 어, 마음이 변치 않고 심지가 견고할 때 결국은 그 원수들이 그 사자굴에 대신 들어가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자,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요, 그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의 아들 같은 제사의 인물이 그 가운데 함께 와서 그들의 모든 묶은 밧줄이 끌어지고 그 안에서 기뻐서 춤을 추고 그러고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평강하도록 지키시겠다는 거예요. 여러 성도님들도 이와 같은 복이 여러분들의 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네 번째, 우리의 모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자, 이 내용을 조금 깊이 생각을 해야 이해가 되는데, 우선 본문 말씀 함께 보면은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자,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별로 어렵진 않죠. 단어도 그렇고. 그러나 이거 조금 더 자세히 봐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성경 킹 제임스 버전의 내용을 보면은 Lord, you establish peace for us. 이건 현재 거래요. 즉 하나님은 늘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를 위해서 평화를 가져다 주십니다. 평화를 확립하십니다. 늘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All that we have accomplished, you have done for us. 우리가 이룬 모든 그 성취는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것입니다. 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말 성경의 그 번역 내용을 조금 어, 이, 저 원어와 또 킹 제임스 버전하고 조화를 시키면 어, 이래요. 여호와여, 이건 제가 한번 해본 겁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우리의 모든 일, 이거를 우리가 이룬 모든 성취라고 보는 게 옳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달성한 엄청난 업적들, 놀라운 성취들, 이것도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셨음이니이다. 이 과거꼴이에요. 그래서 예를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립니다. 팔 일오 광복, 누가 이루었습니까? 광복군이 팔 일오 광복을 이루었습니까? 물론 거기에 기여한 바가 없진 않아요. 그러나 그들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임시정부 요인들이 광복을 이루었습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광복이 이루어져서 마치 우리의 성취같이 보이는데 그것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경우도 봅시다. 이스라엘의 독립 누가 이루었나? 이 사진은 지금 이스라엘의 독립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인가요? 독립선언하는 그 순간이에요. 초대 수상이 된 다비드 벤구리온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는 아주 장엄한 장면이고요. 그 박물관 바깥에 모여서 그 독립선언문을 낭독하는 걸 밖에서 듣고 있는 군중들, 나치 독일의 학살을 피하고 겨우 살아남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들이 독립을 이루었습니까? 아니면은 저 벽면에 있는 사진, 테오도르 헤르츠리라고 하는 인물인데 이분은 근대 시오니즘의 창시자예요. 그래서 유태인들은 다 다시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걸 주장하고 그, 어, 운동을 일으켰던 분이고 독립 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이 박물관 벽에 이 테오도르 헤르츠의 사진을 걸어놓고 지금 독립선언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결국은 독립했어요. 누가 이루었습니까? 아, 물론 유태인들이 노력하고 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이루셨어요. 성경에 예언을 하셨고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대로 이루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성취한 것 같은 그러한 큰 일들 결국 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더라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번영은 누가 이루었습니까? 육이오 전쟁으로 전부 폐허예요. 보니까 건물이 남은 게 없어요. 자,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대한민국은 세계가 놀라는 그런 번영을 이루었어요. 이 대한민국의 재건을 위해서 국가 번영을 이루어냈던 많은 거기에 기여했던 지도자가 있는 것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뒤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셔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 한 소년의 사진이 있는데 바로 그 소년 뒤에 담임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옆에 서 계신 분이 어머님이에요. 자, 이 소년이 세월이 가면서 정경수 목사가 됐는데요. 어, 이게 소풍 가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러나 이 사진 외에는 소풍 가서 찍은 사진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가 심지가 굳었어요. 절간으로 소풍 갔어요. 그때 대개는. 그러면 절간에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발을 들여놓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생각해서 소풍을 안 갔어요. 그래서 소풍도 못 간 이 소년, 그 삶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의 삶을 하나님이 다 이루셨더라고요.
그에게는 꿈이 있었어요. 중학생일 때 아메리카 신대륙을 횡단하는, 여행하는 그런 꿈을 꾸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꿈을 결국 이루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 대륙을 이쪽 동해안에서부터 서해안까지 자동차로 온 가족과 함께 횡단하고요. 다시 돌아와서 워싱턴 지역으로 돌아왔던, 그리고 또 남북으로 저 플로리다 끝까지 캐나다까지, 또 캐나다에서 그 로키 산맥을 오르내리고 정말 하나님이 주셨던 그 꿈을 다 달성하고요. 거기에 덤으로 그때 생각지 못했던 유럽이라든지 또는 이 아시아 지역 여러 나라를 어, 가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사회적 지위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더니 아닌 게 아니라 충남대 약대 교수가 돼서 삼십일 년간 봉직을 하고, 그러고 어, 명예퇴직을 하고 주님의 일에 종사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또 그 소년을 위해서 주께서 이루신 또 다른 일들은 그가 중학생일 때 폐결핵에 심하게 고생하고 할 때 결국 하나님께서 고삼 때 폐결핵을 온전하게 치료하셨다고 선언했고, 그것이 의사들이 또는 약으로 치료된 것 같으나 하나님이 치료하신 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육십칠 세입니다마는 지금까지 건강하게 재발하지 않고 살고 있어요. 또 신대원에 입학할 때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아무것도 모르고 삼 년에 졸업할 걸 생각하고 삼 년 후에 내가 목사가 되겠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알고 보니까 터무니없어요. 어림없어요. 그래서 적어도 오 년은 잡아야 되고 어, 내지는 육 년, 칠 년씩 걸려야 목사가 되는데 입에서 낸 말대로 삼 년 만에 신대원을 졸업하고 그리고 목사 안수도 졸업하고 바로 어, 받게 됐어요. 그래서 어, 교회를 개척하고 오늘 유튜브 사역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제 삶에 정말 꿈을 이루어 주시고 약속도 이루어 주셨고 또 나를 위해서 아름다운 계획들을 다 이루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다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결국 이런 일들을 이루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우리 일들을 이루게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도 잠깐 나왔습니다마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자, 이 말씀 뭘 하라고 지금 돼 있습니까? 세 가지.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둘째, 맡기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셋째, 그를 의지하면. 이게 다 우리가 해야 될 사항이에요. 기뻐하고 맡기고 의지하고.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떠오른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 제 외손녀인데요. 어, 학원에 어, 가서 공부하는데 어릴 때 가서 이제 데려오고 이런 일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시간이 돼서 가서 기다리다가 어, 끝나고 나오는 그 모습을 보고 달려가면요. 외손녀는 저를 보고 달려와서 뭘 하는지 아십니까? 그 가방을 훌렁 벗어가지고는요, 저한테 휙 맡겨요. 그러고는 저한테 달려들어 매달려요. 자, 그 모습이 너무 귀엽고 하나님도 우리가 그럴 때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요? 첫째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외손녀가 저를 보고 활짝 웃듯이 기뻐하지 않으면 웃겠습니까? 어, 그렇게 웃고 그러고 와서는 자기 가방을 무거웠는지 훌렁 벗어선 저한테 맡겨요. 여기 보세요. 오 절에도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고는 매달려요. 어, 의지하는 거예요. 자, 그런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해주셔요. 그래서 내가 성취한 일 같은데 하나님이 그 일을 성취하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애써서 이룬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키시더라는 거예요. 어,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들은 모든 성도님들 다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살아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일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에 이루어진 많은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그러한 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말씀을 맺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살아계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하시는 많은 일들 중에는 첫째, 약속하신 모든 좋은 약속을 다 이루시는 일. 둘째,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일. 셋째, 심지가 굳은 자를 지키시며 평강을 주시는 일. 넷째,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성취 목표들을 우리를 위해 이루시는 일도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주님을 기뻐하고 친근히 하며 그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것입니다. 당신도 이렇게 살아서 주께서 당신을 위해 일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